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첫 번째로 은혜 아래서 얻은 자유는 방탕한 삶으로 다시 돌아갈 죄의 면죄부가 아닙니다. 로마서 6장 15절 23절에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진리로 자유를 얻었다는 것은 죄의 감옥에서 풀려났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감옥에서 풀려났다고 죄의 면죄부를 받은 것은 아닙니다. 다시 죄를 지으면 죄값이 더 가중되어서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두 번째로 은혜 아래서 얻은 자유는 죄를 거절하고 거룩함을 따를 수 있는 자유입니다. 17절 21절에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 아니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이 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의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어주어 불법에 이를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의 마지막이 사망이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은 백성들이 다시 죄의 종에 얽매이게 되면 그의 마지막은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은혜로 구원을 얻어 여러분의 몸을 의의 종으로 내어주어서 거룩함에 이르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과거 여러분이 죄의 종이 되었을 때 의에 대해서 무관심했습니다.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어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방종과 방탕하는 그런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었어요. 그래서 거룩함을 따르는 것보다 죄 짓는 불의한 삶이 더 쉬웠다는 것입니다. 왜요? 죄의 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습니까? 그 마지막에 죄의 삯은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하는 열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얻었다는 것은 죄를 거절하고 거룩함을 따를 수 있는 자유를 얻은 것입니다.